일본의 경제 보복이 시작된 지 딱 이 주가 지났습니다. 과연 한국이 아베 정권이 의도하는 대로 정세가 흘러가고 있는지 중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갑자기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핵심 소재 수출 제한을 발표하면서 한국 경제에 제동을 걸기 시작했죠. 일본은 또다시 우리나라를 침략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무슨 명분으로 우리나라의 경제 제재를 시작했을까요? 일본이 주장하기를 양국 간 신뢰관계가 현저히 훼손되었다고 합니다. 신뢰관계가 훼손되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시비 거는 것과 비슷했어요. 이 모호한 내용을 우리나라 보수 지지자들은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했지만 어, 제대로 확인된 내용은 없었습니다. 우리 정부가 일본에 서운하게 한 점을 전부 이야기하는 수준이었죠. 정부에서는 직접 물어봤습니다. 무슨 신뢰관계를 훼손한 것이냐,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말이죠. 일본은 변변한 대답도 내놓지 못하다가 최근에는 이런저런 이유를 가져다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이랑 관련이 있다고 말하기도 하고 강제징용 때문이라고도 했죠. 여태까지 그런 소리 한마디도 안 하다가 갑자기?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왜 시작했는지는 이유가 빤히 보입니다. 일본이 지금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죠. 지금은 지지율이 아슬아슬하니까 일본 우익을 결집해서 표를 지키려는 의도겠죠. 자민당은 눈앞의 선거를 이겨야겠지만 일본 국익으로 따지면 그다지 좋은 수는 아닙니다. 우리나라 반도체가 잘 나갈수록 결국 일본의 이익은 커지죠. 핵심 제조 기반이 일본에 있으니까요. 단순히 반도체에서만 나오는 손익을 따져도 일본은 손해를 봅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일본 불매운동까지 시작되면서 일본 브랜드 매출이 눈에 띄게 줄고 있죠. 일본 여행 취소율도 팔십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일본 경제는 한국 관광객이 쓰는 돈으로 벌어들이는 이득이 상당합니다. 이번 제재로 일본 지방 소도시는 경제적인 타격을 몸으로 느낄 겁니다. 두 번째로 한일 관계에 악영향을 끼쳐서 우리나라 보수층의 지지율을 올려보겠다는 의도가 있다고들 하죠. 지금 정권은 일본과 관계가 안 좋으니까 자기들이랑 유리한 정당으로 정권 교체를 해보려는 시도라고요. 이 의도가 사실이라면 내정 간섭인데 일본은 내정만 간섭했던 게 아니고 침략까지 했었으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놀랍진 않습니다. 다만 실제 한국 국민의 반응은 일본의 의도와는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 커뮤니티에서 조사한 설문으로는 단지 일본이 더 싫어졌다는 반응이 압도적입니다. 보수 정당에 도움이 되진 않았네요. 처음 아베 정권이 의도한 바는 이런 게 아니었을 겁니다. 일본 내부에서는 우익 세력의 표를 모으고 한국에서는 보수당의 지지율을 올려보겠다는 건데 모든 게 일본 뜻과는 반대로 흘러가고 있어서 좀 재밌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참의원 선거 결과를 지켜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경제 제재가 선거를 망치는 결과를 낳는다면 재밌겠네요. 저는 앞으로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직접 조사한 남자 셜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